비!
빅!
마!
크로스!
크로스!
<laughs> 야, 진짜 스킨 이상해.
야, 너
어허, 용왕이니라.
황비용이냐?
너 그럴싸하다.
방비용,
황비용이다. <laughs>
황비용이면?
그냥 맞아야 돼. 그냥 맞아야 돼.
아! 자, 여튼 오늘은 비콘이랑 마요랑 함께 해볼 컨텐츠는 럭키 윷놀이!
와!
유후!
저번에 우승자 난데. 어허.
이번엔 나다.
야, 잠깐만. 저번에 우승의 그 규칙에 따라 내가 이번에 1등 대장이고 넌 2등이 했으니까 2등 대장으로 해.
야, 그럼 벌칙은 안 걸었거든?
아하! 뭐 어딜 1등님한테 지금 말을.
잠깐만, 그럼 나도, 나 안 했는데, 나 안 했는데?
넌 안 했으니까 빠져.
자, 여튼 원래 오늘은 2대2 하려고 그랬거든? 비빅 대 알마 하려고 그랬는데 알라가 오늘 좀 사정이 있어서 바빠서 못 와서 오늘 1대1대1을 하겠습니다.
바쁘대요.
자, 오늘은 벌칙을 걸 거야.
오케이. 벌칙?
언니?
진 사람은 다음번에 내 컨텐츠 나올 때 성별을 바꾸고 나와야 됩니다.
근데 형 항상 나 성별 바꾸거나 죽이잖아.
스킨도 목소리도. 그니까 그 컨텐츠 시작부터 끝날 때까지 성별 바꾼 목소리로 계속 해야 돼. 일로와, 너 일로와.
어머 이렇게 해야 돼?
얘는 목소리 굵게 해야 돼. <laughs> 안녕하세요.
내가 어떻게. <laughs>
그러면 반대로 형이 지면 형이 우리 컨텐츠 나올 때 그렇게 해야 돼?
<laughs> 그렇지, 그렇지.
어.
오케이.
오케이, 자, 그러면은
아, 근데 이 형 여자 목소리 극혐인데?
아, 뭔 소리야. 일단 유들 챙기고 나 일로와.
이겨도 어어.
저 이제 팀 정하러 가야 돼. 아, 나 저기가 스타트 지점인 줄 알고 저기다 설치했어.
아, 바보야, 여긴데.
아니, 햇님,
아이, 진짜.
자, 뽑고 저번 그 우승자인 비코니가 먼저 하고 그 다음에
멀잖아요.
1!
나하고. 아, 맞다, 여기 써있다.
나 1이다, 1.
나 3이야.
아싸, 감사합니다. 2입니다. 나이스.
아이. 자, 이번에는 델타로 설치했는데 이번엔 마이너스랑 일반 럭키블럭이랑 섞여 있어요.
그 형 뭔지 알겠네, 대충?
아야, 나 몰라. 나 막 했어.
대충 알잖아, 어디?
왔다 갔다 하면서 막 했어. 진짜 몰라! 나 결백합니다.
어디?
이거 냄새가 납니다. 어디서, 여기서.
비리의 냄새가 난다, 비리의 냄새가.
뭔 소리야! 이건 페브리즈 냄새나.
아.
<laughs> 자, 여튼 빨리 비콘이 해!
뭐, 아!
너부터 해, 이 녀석.
방구 같은 게, 씨.
간다.
슥슥슥, 잠깐, 나부터다.
슥슥슥.
핫!
과연? 개!
개! 도!
제발!
개.
예.
아!
와우! 우후!
<laughs> 오케이!
잠깐, 나 아직 안 죽었어? 아직 안 죽었어?
아, 이거 죽으면 참, 오. 아, 맞다.
죽으면 처음부터 다시야.
나 스폰지 잠을 안 했네.
자, 죽으면 처음부터 다시입니다.
<laughs> 아!
아이고!
<laughs> 오케이! 자, 쟤는 없애줘야 돼. 여기까지 오거든. 자, 다음 마요 우클릭으로 던지면 돼.
가자.
아.
야!
과연? 오! <laughs> 오케이!
야, 굉장히 위험한데?
이거?
오! 아이!
아니야.
아이.
평범한 거네?
오케이, 간다. 헛! 과연? 오!
오!
아!
한 번 더!
와!
헛!
야, 이거 주작이,
한 번 더.
오!
이거
주작, 주작, 주작!
야, 이 형 그때도 이거 처음 할 때 이 형 그때도 이렇게 했는데?
주작입니다, 이거!
엽! <laughs> 말도 안 돼, 진짜.
아니, 잠시만! 혜님, 이거 좀 주작 냄새 납니다.
야, game over, game over, game over.
아닙니다. 아하! 어, 뭐야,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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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윤윤 모모가 뭐야?
유유 모모 게임 끝나요!
야, 트와이스 모모냐? <laughs>
아, 자, 윤윤 모모 도. 일단 도로 얘를 먹고, 자, 저리가. 나 한 번 더 줘, 또.
놀라.
쓱.
아.
윤윤 모모 남았어. 윤윤 모모 모.
윤윤 모모모.
<laughs> 자, 사실상 끝났죠? 오케이.
걸. 야, 끝났어. 그냥.
아, 이건 안 봐도 돼. 한 바퀴 다 돌 수 있어. 오케이.
일단 한 바퀴.
나 1등.
그니까. 쓱.
자, 첫 번째 판은 연습 게임 겸 순서 정하기 판이었습니다.
네.
자, 연습 게임에서 우승했던 비콘이가 1번, 내가 2번, 그리고 마요 3번.
<laughs>
가자. 이번엔 진짜 진 사람 벌칙하는 거야.
형이 우승했잖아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어, 내가 우승했잖아. 잠깐만. 야, 저리 가, 이 녀석아.
너 왜 내가 우승했다 해?
저리 가! 이거 간다.
아니, 자기가 내가 우승했다 해놓고 저
저 사기꾼 저거. 에휴, 간다.
기억력 나쁜 비키춘 저거.
야! 뭐요? 아, 출발이 안 좋은데 이거?
나의 저주, 나의 저주.
제발. 어, 뭐야?
어! 뭐야, 신속과
나한테,
유후!
점프가 걸렸어.
나도.
나이스! 유후!
간다.
유후!
이제 나다.
오케이.
하!
과연? 어!
예.
<laughs> 또,
예.
잠깐만, 이거 불안한데?
개.
오!
뭐야? 다 좋은 건데?
쓱.
오! 안 돼! 오, 고마워. <laughs>
아, 안 돼! 안 좋은 거죠, 그때 끝났.
아, 제발. 도나 개 나와라, 야!
과연?
잡는다.
오, 뭐야, 도끼.
도, 개, 걸!
<laughs> 걸. 오! 오!
어?
뭐야? 다 좋은 건데?
야, 깜짝아. 야, 이거 빅민한테 유리한데, 이거?
간다. 아! 나이스! 저리 가! 저리 가! 에헤! 에헤, 에헤.
아, 설마 또 도 나오지 않겠?
걸, 오케이!
아, 나이스!
도, 개, 골!
아, 뭐야!
이득인데?
유후! 어?
헐, 안녕.
살아남아야 돼.
나 안 때리는데? 안 때리는데?
안 때린다고?
<laughs> 오케이, 오케이.
야, 때려! 지금 뭐 하는 거야?
때리자, 때리자, 때리자!
안 돼, 안 돼! 저리 가. 야, 야, 야.
야, 살아남아야 돼. 걔 잡아야 돼.
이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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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겨.
야, 야. 덤벼.
걔 잡아야 한다.
덤벼. 야, 나 지금 성급함에 힘이 포와가지고, 나 힘 걸려있어, 지금.
이겨야 된다.
야, 야, 야.
아, 맞다. 내가 버프 걸어줬지, 저.
나이스. 나 버프 걸려있어, 지금. 어? 죽어. 야, 이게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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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<laughs>
잡으셔야 돼, 잡으셔야 돼요.
아!
형, 슬슬 아프지 않아? 아프지 않아?
제발, 저리 가. 오, 잠깐만. 얘 저쪽 끝까지 보낸다면? 아!
응, 다시 돌아와.
예, 오케이.
너 제일 처음부터. 잡아요, 해.
아.
호호호. 야!
더 나와라.
오! 얘 왜 이렇게
<laughs>
오.
찔끔찔끔하냐?
아, 살렸어!
좋아해주세요! 안 돼!
오케이! 다 리셋이다.
<laughs> 야, 안녕? 안녕, 얘들아? 이제 내 차례구나.
우리 처음 보는 거 안 돼.
<laughs>
아니다. 마요 다음에 누구지?
어? 난데? 어? 순서 꼬였다.
아, 그러네. 형이 죽었.
어?
아, 내가 했어야 했는데 마요가 했네? 근데 마요 어차피 죽었구나.
오케이, 그러면 지금부터 비콘 나 마요 순서로 가자. 꼬였으니까.
오케이.
간다.
나 한다. 핫! 도!
오케이!
아!
자, 가볼까?
아하, 나.
어흠! 도 나와라. 아, 아이!
오케이, 걸.
걸.
일단 여기 일단 안전해.
개. 걸.
걸.
다음.
야.
과연?
제발, 도만 나오지 마, 너.
오!
유, 도!
도. 잠시만 하나만 더 넣어줄게.
아예, 한 번 더 해. 오! 비콘 먹고 윷 가면 되지.
도.
오케이.
야, 비켜. 비켜, 비켜.
어디 저리 가. 어? 그 다음 윷 가면 되지.
한 번 더 하고, 일단.
아, 그러네. 한 번 더네.
야, 얘 멍청해서 모른다고.
오!
윤모.
도, 유모? 한 번 더?
오, 윤목에.
윤모개, 윤모개.
잠깐만.
야, 개로 이 형 잡아!
안 돼!
개로 잡아! 개로 저 형 잡아!
도!
야! 그거 알려주면 안 되지! 안 돼!
어디, 너도 알려줬잖아!
<laughs> 그럼 한 번 더다.
한 번 더 더 줘.
야!
자, 윤모 아직 있어요.
윤목걸.
윤모걸.
유모걸.
이거 아마 못 들어가긴 할 거야, 아직은.
도, 개, 걸,
이럴 수가.
부수지 말고.
윷 한 다음에 여기서 이제 이거
오!
모랑 걸.
부셔야 되나 이거?
이제 걸이랑 뭐, 아니야.
아니.
아니야.
다 간 다음이야. 이제 걸이랑 뭐 남았어?
도, 개, 걸.
오? 오!
이제 모.
도,
이럴 수가.
개, 걸, 윷,
걸.
윤, 모.
모.
하지만 여기서 죽는다면?
거기 있는 거 캐. 거기 있는 거 캐야 돼.
오!
안 돼!
나이스!
이럴 수가!
뭐야, 이제 누구 차례야?
너다.
난가, 쓱.
이럴 수가. 오, 안 돼!
오! 이거 빅민 오빠 각입니다. 빅민 오빠가
오! 어이, 이거 또, 아, 이거 큰일 났네.
유도, 도, 개, 걸, 유, 그 다음에 도!
헐.
됐다. 여기서 이제 추격을 하면 되겠군.
뭐 나라, 뭐 나라! 아!
야, 꼴찌 벌칙이지?
<laughs> 마요해라.
어허. 마야, 너야?
나야?
제발 돈 알아. 돈아 개나 알아. 돈아 개.
안녕.
어? 아직 못 들어갔어. 못 들어갔어.
걸.
아직 모른다.
도, 아, 개, 걸 여기.
야, 근데 이거 백도가 없다.
아니지. 우리가 뺑 돌아서 여기 얘 먹을 수 있지.
간다.
오케이.
슥.
어?
도!
제발, 제발, 꼴찌 안 돼.
어허м, 슥, 어허м.
깨라.
어허, 어허.
안 돼! 나간다.
가라.
뭐! 뭐!
도! 도!
도.
아이, 또.
걸! 도, 개, 걸.
오케이.
걸 바로 앞에, 거기야, 걸이야.
오케이. 아이. 자, 마요해.
나군. 마요야.
마요지.
마요 어차피 들어갔으니까 안 해도 되는데, <laughs> 사실상.
아니지, 해야지. 혹시 모르니까. 에이.
그래, 혹시 모르는 내가 1등!
야, 도요도 누가 도요도, 형.
나이스!
해라, 어?
오케이, 오케이.
도, 아, 아,
폭발해라. 제발. 나이스! 유, 나이스!
아! 내가 나와서 살면 되는가!
<laughs> 오케이! 어딜, 어? 오케이.
어제.
더 나와라. 슥. 아이, 도.
저,
오케이. 걸.
죽어라.
나나나. 나이스! 장비 장착해주고. 어흠, 어흠.
나중에 몬스터 나와도 걱정 없겠다.
나 한다?
유후, 그러네. 응. 오케이! 아하, 아하, 별거 없구만.
개. 아우, 아우, 나의 기분이군.
슥. 모! 오!
아하!
슥. 도, 오케이.
도모.
도모, 도, 도, 개, 걸, 윷, 모!
도모, 아리가또.
아, 랄라, 슥, 어.
과연!
아, 안 돼!
와우.
<laughs>
<laughs> 아, 죄송합니다.
야, difficult 영해.
안 돼!
<laughs> 자, 간다.
한 방에 가버리네?
해라. 걸, 오케이.
걸! 또, 개, 걸!
오케이.
또 여기 왔구만.
아, 또 저기야?
아우.
뭐 나와라, 뭐 나와라. 아이,
응, 개.
안 돼.
에이.
해라.
핫!
오!
모!
안 돼!
내가 나왔네?
제발.
개, 일단, 도, 개, 걸, 윷, 모 간 다음에 이제 도하고, 개!
도, 개, 도, 유, 모, 도, 폭발해라! 어, 잡아야 돼, 잡아야 돼. 오.
아!
뭐, 거미 정도는 못 잡겠어, 설마.
아! 아! 야, 거미가 막 불레 뿜어.
과연?
아!
<laughs> 거미가 왜, 와, 거미 짱 세!
아이고야.
야, 거미 저거 제 일반 거미가 아니야.
나이스! 오케이, 뭐? <laughs> 오케이, 오케이. 도, 개, <laughs> 걸, 윷, 모.
야, 아까 이러다 죽었지 않았어? <laughs>
아, 제발.
뭐 이제 도개. 아, 하긴 하네.
도, 개.
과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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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과연.
아! 아니야, 나 있어. 나 장비 있어.
아이야. 잡을 수도.
나 장비 있다. 어? 야, 덤벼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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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근데 얘는 풀세트인데?
아, 오케이!
어?
오케이!
잡았어!
잡았어?
어흠, 어흠.
잡았어!
아, 무기가 있었구나, 저 형.
어흠, 슥, 슥, 어흠.
와우.
좋았어, 해라.
아, 도개걸.
오케이, 내 차례군.
<laughs>
슥. 제발.
형, 내가 따라잡을 수 있다 한번.
오! 도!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, 여기라면.
와.
오케이! 나이스! 어흠, 해라. 아, 썩은 고기라도 먹어야지. 아이, 아이.
안 돼!
아, <laughs> 오케이, 간다. 얍. 오케이. 아, 아, 도, 개.
제발 죽어! 죽어!
예.
어, 뭐야?
어? 뭐야?
응?
아, 버프, 좋은 버프 줬다, 재생.
아, 나이스!
재생.
아, 나이스! 와, 안 돼!
이러면
뭐야,
제발.
걸.
오케이, 오케이.
안돼, 유.
<laughs> 도, 자, 오, 도, 개, 잠깐만, 골, 윷, 오!
어? 뭐?
오! 살았다! 에라, 아함!
아!
아, 네.
간다! 나는 모예!
예!
유후!
후후후후.
이리 와라. 자, 시상대에 쓰세요. 어흠, 어흠.
네.
슥슥슥슥.
어허허허.
<laughs> 비콘 빨리 와라, 꼴찌.
어허허허허.
빨리 와라, 꼴찌야.
그만 던지거라.
어?
네네네.
이 행운 꼴찌 이 녀석.
아우.
어흠.
어허허허허.
<laughs> 야, 꼴찌야, 그만 던져. 자, 오늘 두 번째로 해본 럭키 윷놀이 1등 마요, 2등 빅민, 비콘 꼴찌. <laughs>
꿀질이요,
아!
자,
꿀질이요.
야!
다음번에는 비콘이가 여장을 하고 돌아오게 됩니다.
이거 안 보여?
내가
<laughs>
야, 덤벼, 이씨.
뭐, 이 행운력 꼴찌 같은, 아,
어딜, 야!
안 돼요, 싸우시면 아니돼요.
오, 더 세!
너 뭐야!
<laughs> 자, 다음번에는 또 색다른 럭키블럭으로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
야, 곡괭이 짱 쓰네.
자, 그럼 끝.
끝!